금포림. 왕버드나무. 화사나무가 앞에 있고, 나무가 너무 커서 다 잡히지도 않습니다. 너무 큽니다, 나무가. 아주 멀리 가야 이게 다 잡히죠. 9그루가 있다는데 어떻게 9그루인지 잘 모르겠네요. 여기 한 번 더 보고, 남북 방향으로 9그루의 왕버드나무가 군을 이루고 있다. 방제, 방풍, 풍치림. 그네, 아까 그네도 타보고, 줄 보니까 별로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이게 쉬운 게 아니었어요. 제가 그날 그만큼 올라간 것도 대단한 겁니다. 이제 오늘은 낮이니까 선명하게 보여드릴게요.
상당히 높은 그네. 줄이 얇습니다. 너무. 이걸 쥐고 올라가려 그러니 어떻게 힘을 쓰겠습니까? 두 개를 꼬아 잡아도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. 그래서 힘쓰기가 힘들었던 겁니다. 저렇게 이제 그네가 꼬여 있어요. 줄이 계속 항상.